안녕하세요. 위클리 암스테르담의 윤기현입니다. 오늘은 밖에 날씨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암스테르담 날씨가 매우 안 좋기로 매우 유명하죠. 매번 비도 오고 구름도 끼고 바람도 많이 부는 나라 중 하나인데요. 지금은 6월 초 정도 되는 날씨고 지금도 여전히 바람이 불고 비가 오기도 합니다. 한국 6월은 지금 매우 더워서 반팔 입고 다니실 텐데 지금 같은 경우 저는 바람막이 이렇게 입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추워서 긴팔에 바람막이에 그렇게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네덜란드에서는 한 5월까지도 코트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 8월에 처음 오시면 날씨가 좀 좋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8월, 9월까지는 날씨가 괜찮고요. 10월부터는 이제 비랑 바람이 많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0월부터 시작해서 한 3, 4월까지는 날씨가 매우 안 좋아요. 그래서 우중충하기도 하고 비도 많이 와서 학생들이 조금 힘들어하긴 합니다. 다만 4월, 5월, 6월이 시작되면서 날씨가 많이 풀리고 햇살도 자주 비치는 편이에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녁 9시, 10시까지도 해가 남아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네덜란드는 7, 8월부터 여름인데요. 그때는 습하지 않고 건조한 여름이 시작됩니다. 그럼 날씨가 이러면 옷을 어떻게 가져와야 되는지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선 옷 같은 경우에는 8월, 9월에 잠시 입을 여름옷 정도 준비해서 오시면 되시고요. 10월부터 4월까지는 좀 춥기 때문에 패딩, 혹은 코트 등등 챙겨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 그래도 암스테르담은 일교차가 큰 지역이기 때문에 좀 가볍게 껴입을 수 있는 옷 많이 챙겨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암스테르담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바람막이 혹은 이제 방수가 되는 방수 코트 같은 거 하나 들고 오시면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 비가 많이 불고 바람이 많이 세기 때문에 우산으로는 감당이 힘들 때가 많거든요. 오늘은 암스테르담 날씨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위클리 암스테르담의 윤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